아, 되고 있네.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, 요거를 제가 원래 55초가 최고 기록이었거든요. 근데 하다 보니까 49초로 단축이 됐어요. 신기하죠? 제가 다른 거 깬 것도 있는데 다른 건 다 1분 이상 걸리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요 동물 고양이 <clears throat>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원래 고양이보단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번역할 필요 없습니다. 왜냐면 전 번역을 못하기 때문이죠. 아, 한 번에 이렇게 쭉쭉 하는 거구나. 아, 뭐야. 털시가 공을 원하네. 일단 쥐를 잡아줍니다. 사료랑 <clears throat> 아니. 어, 여기. 여기? 아니네? 여기. 오, 찍었는데. 오케이. 오케이. 뭐야? 빨강 2 3 별, 빨간색, 하트?
일로와. 85 8511 8511. <clears throat> 오케이. 귀여워. 넣어주고, 넣어주고, 넣고, 꽉. 여기 아닌데? 뭐하냐? 어! 생선 주니까 나왔어. 나온 게 아니라 뚱뚱해진 거구나. 뚱냥이 됐네. 들어가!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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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오케이. 얘는 한번 이렇게 딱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자기 <clears throat> 이렇게 오는데 앞에다가 계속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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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알아서 옵니다. 오케이. 아이, 광고 안돼. 광고 멈춰. 나가. 어, 털뭉치 잡아야 되네. 저 어떻게 잡지? 그 마술사 그거 해보시면 알겠지만 마술사에서는 카드가 저렇게 막 움직이거든요. 그러면 뭐 이상한 슬라임 같은 걸로 잡던데 여기서 그런 게 있나? 일단 모자를 누구한테 줘야 되지? <clears throat> 모자, 모자. 뭐야? 여기 원래 검정색 고양이 세 마리 아니었어? 왜 두 마리가 됐지? 얘한테 씌워줘야 되나봐. 아, 저거랑 똑같이 만들라고? 근데 지금 리본이 안 보이는데 리본을 어디서 얻지? 리본 얻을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안 보이는데. 이건가? 아, 근데 얘는 열쇠 얻는 거잖아.
우리 죽어, 우리 죽어, 우리 죽어. 죽어, 우리 죽어, 우리 죽어, 우리 죽어. 이렇게 와서 이렇게. 아, 얘 그거지. 오케이. 8 5 1 1 알겠네. 8, 5, 2, 7, 3. 8 5 1 7 3. 8 5 1 7 3. 1, 7, 1, 7, 1, 7 맞지? 1, 7, 3. 8 5 8 5 1 7 3이었거든. 8 5 1인가? 8, 5, 1. 아닌데? 하트, 아, 하트의 수랑 발자국 이거 수랑 보라색 양이의 수? 일단 보라색 양이 한 마리. 아, 마크. 일단 이거 얻었네. 어디 갔지? 모자 쓰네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찾아봅시다. 일단 하트. 한 개. 하트 1. 발자국도 은근 많이 보였는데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뭐야, 뭐야. 하나, 둘, 셋. 세 개인데? 1, 2, 3인데? 아이씨, 맞았어. 이게 또 맞네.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열쇠로 일단 지금 다 열어보고. 찰칵찰칵. 고양아, 구해줄게. 좀만 기다려. 자꾸 이쪽으로 가네. 아, 아까 그 가지고 싶다. 아. 옳지. 잘 간다, 잘 간다. 오케이, thank you. 야, 어떻게 저걸로 열쇠를 만들었지? 쟤도 참 똑똑하다, 얘. 컵이랑, 컵들을 어떻게 쓰지? 컵을 쓸 데가 있나, 지금? 뭐 딱히 담을 때 쓸 것도 아닌 것 같은데. 내려, 내려. 계속 내려. 얘도 계속 내려, 내려. 뭐 어쩌라고. 뭐야, 갑자기 팍팍 내려가는데. 오케이! 258이었네, 258. 258. 2, 5. 아, 258 아니야? 3728인데? 852. 372, 372. 응? 아닌데? 아, 저걸 힌트 영어로 못 알아먹는다고. 아.
떨어뜨려. 오케이. 어머. 아씨, 저거 번호 뭔데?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은 시리얼입니다. <clears throat> 나 아까 뭐 썼는지 기억이 안 나. 372 258. 그래, 고마워. 아. 응. 왜? 아, 꿈틀이? 응. 어, 깜짝이야. 동생이 갑자기 카프리썬이랑 꿈틀이 줬어요. 아, 근데 여러분, 진짜 짜증나는 게 아니세요. 요즘에 종이 빨대로 다 종이로 그냥 싹 다 바꿔버리는 거 이상하지 않나요? 종이 봉투도 쓰고 종이 빨대도 쓰고 뭐냐 그 춘용님 배춘용 그거 유튜브 보니까 종이칼도 있다던데 진짠가요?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희 담임쌤이 으악 말씀해 주셨는데 그 뭐지? 저번 담임쌤이 그 종이 봉투가 종이를 만들려면 나무를 써야 되잖아요? 근데 종이 봉투 한 개 만들려면 나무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어떤 한 사람이 그 봉투를 개발한 건데 이번엔 봉투가 너무 안 썩어가지고 환경 파괴된다고 종이를 쓰고 있어요. 대체 뭘 써야 되는 거야? 비닐을 쓰면 안 썩어가지고 계속 남고 그렇다고 종이를 쓰면 나무가 너무 많이 희생돼. 어쩌란 거야? 그냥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게 최고겠지만 아, 뭐냐. 약간 캐리어 닮아가지고 밑에 약간 바구니처럼 돼 있고 끌고 다닐 수 있는 거 있잖아. 그거 저희 집에 있거든요. 있는데 그게 제일 최고 아닌가. 비닐봉투 일회용이고 근데 원래 의도는 일회용이 아니었대요. 원래 한 사람당 한 개에다가 한 1년 정도 쓰길 바랬대. 그 개발한 사람이. 근데 사람들이 다 한 번씩만 쓰니까, 하루에 한 개 쓰니까 그런 거지. 아, 근데 이거 번호 뭐냐고 진짜. 258 아니고 3CD 아니고 273? 273? 오케이, 273. 2 7 3. 아니잖아. 아, 뭐야. 아, 광고. 광고 저리가. 저리가. 표시 안 없어. 아, 잠깐만. 어떡하지? 이러다 내 영상 못 까먹는. 아, 아니. 그 중요한 게 아니라. 지금 이, 어? 귀여운 흰색 파란 눈의 고양이를 구해야 된다고. 852, 852. 8, 5, 5, 2. 왜 안 풀리는데? 어? 왜 안 풀리는데? 힌트. 아, 광고. 안 해, 안 해. 응? 어, 열렸다! 와, 캐슬! 고양이를 구했어! 8분이나 걸렸네. 정말 귀여워. 와, 영상 끝. 사실 그냥 이거 49초나 했다는 거 자랑하고 싶어서 한 건데 어느새 고양이까지 깨버린. 그럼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은낭 바이. 은낭 바이 바이 바이. 바이바이.